오늘은 이천십팔 년식 올뉴 케이 세븐 이 점 사 가솔린 리미티드 모델입니다. 완전 무사고 육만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의 중고차 김팀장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 리미티드 등급의 올뉴 케이 세븐입니다. 리미티드 같은 경우에는 옵션이 훨씬 다양하게 들어가 있어서 운행하실 때 편리하게 운행하실 수 있는 데다가 어라운드뷰 모니터까지 추가로 하셨기 때문에 주차하실 때 훨씬 편리하게 주차 가능하시죠. 리미티드 같은 경우에는 엘이디 타입의 헤드램프, 안개등 들어가지고요. 그리고 후측방 경보도 기본이고 조수석 통풍 시트까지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자세한 옵션은 제가 설명드릴 때 한 번 더 짚어드릴 거고요. 보험 이력 같은 경우에는 용도 변경 있고 사용자 변경 일 회, 내차 피해 두 건에 사십이만 원밖에 없는 차량이고 상대차 피해는 영 회 영 건입니다. 사십이만 원이란 돈은 굉장히 작은 돈이니까 아주 작게만 도색, 판금 이 정도만 하신 것 같아요. 그 외에는 이상 없고 완전 무사고에 보증기간도 남아 있습니다. 상품화 완료되어 있으니까요. 외관부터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전면 유리에 돌방이나 금강고 전혀 없고 본넷도 아주 깔끔합니다. 어, 큰 흠집은 전혀 안 보이고요. 대신에 돌방 자국들은 몇 군데 보이기는 합니다. 리미티드에 들어가는 엘이디 헤드램프, 엘이디 사구 안개등 들어가져 있고 전방 감지 센서 달려있고 범퍼, 라디에이터 그릴 모두 깔끔하고 어라운드뷰 모니터를 위한 카메라도 달려 있습니다. 음, 범퍼나 라디에이터 그릴 뭐 깨지거나 망가진 거 전혀 없고 헤드램프 금각곳 없고 프론트 휠에 흠집 없이 깔끔하고 휠 사이즈는 십팔 인치 휠 장착되어져 있습니다. 사이드 리피터 달려있고 깨진 곳 없고 스마트키 시스템 적용되어져 있고요. 문 열리고 닫힐 때 부드럽고 유격이나 단차는 전혀 안 보입니다. 좌측편에 문콕 찌그러짐 전혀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리어 휠에도 흠집 없이 상태 좋고 리어 휀다, 주유구, 범퍼 이어지는 라인에도 상처 없고 리어 램프도 깨진 곳 없습니다. 후면 유리 금가거나 깨진 곳 전혀 없고 트렁크도 아주 깔끔하고요. 뒤쪽 범퍼, 후방 감지 센서, 하단에 플라스틱 가니쉬까지 모두 깔끔합니다. 리어 램프 깨진 곳 없고 리어 휀다, 리어 휠에 흠집 없이 상태 좋습니다. 천장에 찌그러지거나 망가진 거 전혀 없고요. 우측편 문도 모두 부드럽고 유격이나 단차 전혀 안 느껴지고요. 우측편에 문콕 찌그러짐 전혀 없이 아주 말끔합니다. 사이드 리피터도 깨진 곳 없고 휀다, 프론트 휠 모두 깔끔하고요. 오른쪽 편 범퍼도 모두 깔끔합니다. 어, 외관 상태는 보닛에 있는 돌방자국들 제외하면은 모두 깔끔합니다. 실내 보여드릴게요. 어, 일단 먼저 도어 트림이라든지 실내 인테리어 컬러가 브라운 컬러로 되어 있어서 훨씬 예쁜 느낌 받으실 수 있고요. 도어 트림, 가죽이나 플라스틱 모두 깔끔하고 전동 접이식 사이드미러, 원터치 파워 윈도우 앞좌석만 적용되어져 있고요. 핸들 좌측에는 리미티드 기본으로 들어가는 후측방 경보 시스템 들어가져 있고요. 시트는 전동으로 조절 가능한 파워 시트고 주행거리 그렇게 많지 않지만 가죽 시트 컨디션도 굉장히 좋습니다. 우측편 가죽 시트 컨디션도 굉장히 좋고 조수석 쪽 도어 트림 모두 깔끔하고요. 시동 걸면서 나머지 부분 설명드릴게요. 버튼으로 시동 걸면 되고
카드를 넣어주세요.
헤드룸 쪽에 라이트나 선글라스 케이스, 선 바이저 안 되거나 망가진 것 전혀 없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달려 있고요. 대시보드에 붙였던 흔적이나 찢어진 것 전혀 없이 말끔하고 기본으로 들어가는 에이치유디 보입니다. 팔 인치 순정 내비게이션 들어가져 있고 후방 카메라는 추가로 옵션 선택한 어라운드뷰 모니터 들어가져 있습니다. 핸들 조향 연동 되고요. 좌우독립 풀 오토 에어컨 들어가져 있고요. 오토 버튼으로만 세팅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오디오 잘 동작되고 하단에 십이 볼트 시가잭 두 군데, 유에스비 포트, aux 포트 달려있고 수납 공간 안 되거나 망가진 것 전혀 없고요. 변속기 하단에는 핸들 열선, 어라운드뷰 모니터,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그리고 운전석, 조석 모두 열선 통풍까지 사용 가능합니다. 현재 정확한 주행거리는 육만 이백삼십팔 킬로미터고요. 핸들에는 크루즈 컨트롤이랑 통화랑 오디오 리모컨 달려 있습니다. 뒷자리 보여드릴게요. 뒷자리 도어 트림 깔끔하고 열선 시트 그리고 수동 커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뒷자리 가죽 시트 컨디션은 뭐 거의 사용 많이 안 하신 것 같고요. armrest에 컵 홀더 들어가져 있고 skid-through 기능 쓰실 수 있고 조수석 쪽 뒷좌석도 도어 트림 깔끔하고 헤드라이닝에 오염되거나 찢어진 것 없이 아주 말끔합니다. 뒷자리 에어컨 송풍구 바닥에 순정 매트 깔려 있고요.
이것 또한 굉장히 편하게 쓰실 수 있는 파워트렁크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은 대략 이 정도고, 하단에 타이어 수리킷하고 여유 수납 공간, 파워 트렁크는 버튼만 누르시면 문 닫으실 수 있죠. 엔진룸 보여드릴게요. 이 점 사 지디아이 가솔린 엔진 들어가고요. 육 단 자동 변속기가 장착됩니다. 복합 연비는 대략 한 십일 킬로미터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성능 기록 보상으로 누유라든지 불량 없이 상태 좋고, 어차피 엔진 미션 보증 제조사도 남아있고 저희가 해드리는 연장 보증에도 추가적인 보증이 남아있기 때문에 걱정하실 이유는 없을 것 같습니다. 엔진 내부하고 소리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주행 영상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시동 걸면서
카드를 넣어주세요.
시동 부드럽게 잘 걸렸고 알피엠도 떨림 없이 잘 유지 중이고요. 가속 페달 밟았을 때 알피엠 올라가는 소리라든지 느낌 모두 좋고, 핸들 조향했을 때 유격이나 다른 느낌 전혀 안 들고요. 변속한 느낌은 미션 충격 없이 변속 잘 됩니다. 그럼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어라운드뷰 모니터가 있기 때문에 전진하실 때도 좁은 주차장에서 굉장히 유리하고요. 지금 가속 페달 떼고 앞으로 부드럽게 잘 나아가지고 있고, 이런 저속에서도 서스펜션 이상 없이 아주 부드럽게 넘어가졌고, 가속 페달 살짝 밟았을 때 어, 저단에서 변속된 느낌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문제없고, 고속에서도
잠시 후 삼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전혀 이상한 느낌 없습니다. 방지턱 한 번 더 넘으면서 서스펜션 소리 한 번 더 들어볼게요. 지금 에이치유디도 잘 동작되고 있고, 서스펜션 굉장히 부드럽게 넘어가지고 가속 페달 살짝 밟아보면 약간 빠른 속도에서도 서스펜션 굉장히 이상 없습니다. 제 취향은 옵션이 많은 차량을 좀 선호하는 편인데요. 이렇게 리미티드 등급의 어라운드뷰 모니터까지 들어간 올뉴 케이 세븐 차량 좀 찾기 힘드실 거예요. 거기다 실내 인테리어까지 브라운 시트로 굉장히 이쁘게 되어 있어 가지고 어, 저는 욕심 내시보실 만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 차량 마음에 드신다면은 연락처로 연락주세요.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